따라오는 것 같은데? 쟤 아니야? 헐. 자, 오늘은 AK-47, AK 있을 겁니다. AK에 대해 간단히 저번 방송에 알려드렸지만 데미지가 1이 버프가 됐습니다. 48 데미지면은 제일 세지 않나? 베릴이 몇이지? 44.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데미지란 거예요. 예? 베릴이 44예요. AK가 개인적으로 베릴보다 쏘기 쉬울 거예요. 왜냐면은 베릴이 성능이 너무 좋아서 반동이 세거든. 또 AK 찾는데 AK 안 나온 거 아니냐. AK 잘 나와요? AK는 못 나올 수가 없다. 안 나올 수가 없는 총이긴 한데 벌써부터 좀 안 보이긴 해. 아우, 그 흔한 AK가 안 보여요. 아니, 이렇게 흔한 AK가 안 보인다고? 이거 데미지 상향됐다고 안 나오는 거 아니야? 하하, 이 PUBG 놈들. <laughs> AK 안 주는 거 살짝 억간데? 진짜로? 배그특 버프된 총은 안 나온다고? 아닐걸? 다른 사람들은 잘 먹던데. 드라구노프 나왔고요. 베릴 나왔고요. <laughs> 와, 나 얼탱이가 없네 게임.
PUBG가 보고 있다.
좀 줘라 PUBG 놈들아. AK 나왔다. 와, 드디어 나왔다. 무려 데미지가 <laughs> 1 상향된 AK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좋으면 지금 나오냐? 자, 그러면은 딜량 체크를 좀 하러 가보자. 무려 47에서 48 데미지가 된 무려 보급 총보다 데미지가 더 강한 AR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AK 첫 출격 바로 갑니다. 자, 잡았습니다. 자, AK가 탄속이 좀 느려요. 좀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해요. 여러분들도 이제 반배정 받으면 친구들하고 좀 약간 친해지는 시간이 필요하잖아. 아, 맞습니다. 친구들하고 친해지려면 AK를 쓰십시오. 어?
자, AK 갑니다. 자, 집에 갑니다. 아니, 좀 기다려봐. 아, 저거는 벨리로 잡기도 힘들었어. 기다려. 기다리거라. 어? 저게 왜 맞지? 나 카고팔 이상한데 오늘? 카고팔 오늘 쏘면 다 맞냐 왜? 아니야, 오늘 카고 팔기로 한 게 아니라 AK를 팔기로 한 건데. 아니, 저기 좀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저 인파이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제가 AK를 좀 안 쏘다 보니까 데미지가 좀 올라가긴 했거든요. 아니야, 잠시만요.
안 본 눈 삽니다.
아, 잠시만요. 아, 첫판입니다. 첫판. 억까 금지요. 첫판이에요. 아, 이거 그냥 인파이팅 해야겠다. 안 되겠다. 그냥 가서 죽이겠습니다.
빨리 쳐야 될 것 같아.
인파이팅 갑니다. 주키니 선수 인파이팅! 주키니 선수 인파이팅! 어? 두 방? 두 방 컷 나는데요? 어, 센데? 좀 더 써봐야 됩니다. 좀 더. 아직은 이릅니다. 저기 뛴다. 님들아, 틈새샷 보여드릴까요? 어때요? 틈새샷! 거의 틈새라면. 여기 걸치냐? 아, 딱 걸치네. 이건 어차피 붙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붙어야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아, 잠깐만, 뭐.
킬당만 가시죠.
킬당만 알겠습니다. 이거 갈아버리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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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버리기.
그럼 치킨시 5만 치킨시 킬당만 추.
아, 알겠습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아, 밀배자기장이네? 글라이더 타고 가면 돼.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AK만 먹으면 된다. 근데 AK 오늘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딱 그냥 한 번에 첫 번째 집 열었는데 AK 나오면 안 덧나나? 저 여기 있어요, 주키니. 저 AK예요. 찾을 때만 안 나와? 그지 같은 거. 에이스가 나와버리네. 와, 호호. 여러분들 이게 뉴진스 호흡법입니다. 호호호. 여러분들 약간 심신이 불안정할 때 뉴진스 호흡법 한번 해보세요. 호호호.
아이 이 색이 또 시작이네.
죄송합니다. AK 나왔. 후후후. 대타까지 먹으려면 좀 양심 없나? 먹어서 뚜뚜루뚜 가자 바로.
그럼 치킨각인가요?
아, 그럼요. 저는 always 치킨 각입니다.
그럼 70만?
Yes, of course. This game is chicken mission mail. 아, 근데 나 AK로 kill 좀 해야 되는데. 뉴진스 멤버 중에 누가 좋냐고요? 전 다 좋습니다. 예. 솔직히 멤버 누군지 모른다고? 아, 뉴진스 멤버를 어떻게 몰라요? 이분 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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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야. 예. 아, 뉴진스 멤버 알아요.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혜인 아닙니까? 아, 검색 안 했습니다. 아, 저 다 압니다. 예. 또 물어봐. 다 맞춰줄게. 물어봐. 문제 내봐. 다 맞춰줄게 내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노동당 멤버 말해달. 예? 아, 자기장 너무 좋아요. 자기장, 이런 자기장이 좋습니다. 여기서 붙는 애들만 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한 명만 붙어라. 내 AKM의 화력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아, 졸라 안 맞는다 진짜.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어메 불망. 어? 왜 뛰어내렸지? 쟤 잠깐만. 안 돼요. 여기 좀 이따가 자기장 보고 좀 싸우러 갈게요. 일로 와라. 일로 와라. 투탭.
컷. Good. 아, 데미지 나쁘지 않다니까? 데미지 나쁘지 않아. 잘 보셈. 아니, 둘이 동시에 올 줄은 상상도 못했음. 인정? 근데 AK가 근데 좀 리드 샷이 힘들긴 해. 인정? 제발 7탄이어라. 제발 신이시여. <laughs> 야, 일단은 MK12를 좀 쓰다가 가까이 붙은 거는 AK로 쓰자. 아, 근데 이 킬당 미션인데 1kill 실화야? 야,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애들. 나쁘지 않은데요, 자기장? 깜빡이 예순 세이프 대양 특별해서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왔다. 잡아볼게요. AK로 잡았어요. 아, 얘도 왜 죄다 5탄이야. 그래도 AK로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네 왜 5탄만 써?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죽었다. 오케이. 야, 이 정도면 돼. 이거밖에 없어, 근데? AK로 kill 좀 하려고 했더니 얘들이 죄다 5탄이네. 오랑우탄도 아니고. 1대1인데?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친구잖아. 집에 있는데?
이게 바로 AKM. 비록 에임은 쌉 거지 같았지만 데미지 하나로 한 발 맞춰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풍악을 울려라. AKM으로 치킨을 먹었다.
호!
다 보세요. 3kill인데 무려 데미지가 544. 2kill인데 데미지가 235. 양념을 좀 많이 쳤어요. 예. 이 친구도 풀핀데 한 대 맞았죠? 야, 한 대가 일단 요 정도. 여기서 이제 닥터.
크크크크크크 안전감 실패.
아이고, 파란치즈도 감사합니다. 자, 이 친구도 보겠습니다.
때리진 말아주세요.
이 친구 피 빨았죠? 자, 메테컨 나나 봐봐. 메테컨 나나 봐보셈. 와, 데미지 그냥 순살, 그냥 살살 녹는다니까? 그리고 마지막 적 보겠습니다. 마지막 적이 화염병을 맞긴 했어. 화염병을 맞긴 했거든? 근데 AKM으로 잡았습니다. 여기서 화염병 맞았죠? 그래도 데미지, 그래도 피가 많아요. 방금 보셨나요? 방금 이 찰나의 장면 보셨나요? 여기서 한 대 맞고 거의 빈사 상태. 봐봐.
진짜 그 차이가 크네.
와, 이게 AK 데미지 상향의 수준입니다 지금. 제가 더럽게 못 사서 그렇지 잘 쓰면 좋아요. 그리고 이따가 아까 한번 소리 났었거든요 여기서. 네, 이 친구 좀 보고 하겠습니다. 예, 아주 재밌죠? 예전에 저를 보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 이 친구. 저도 여기 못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죽었거든요. 아, 이 친구가 참 안쓰럽네요. 예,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laughs> 예, 죽었네요. 다음 판 갑시다. 볼라이껌.
일단 다시 머리 말리고 줘볼게요. AK20은 이제 마지막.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AK 한 자루 치킨시 20 바로 가겠습니다. 아, 근데 AK 한 자루 치킨 되게 빡세다. 나는 쉬울 줄 알았는데 이게 상상 이상으로 좀 빡세네. 와, 자기장 진짜 오늘 미쳤다. 아니, 자기장 왜 이래 오늘. 글라이더가 여기 주변에 없어요. 가운데는 글라이더가 없습니다. 그냥 가려면 빨리 가야 돼. 일단은 안전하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하자.
여기 창문 뚫려있는데? 누군가 털었다는 뜻이야 이거는. 따개비를 그냥 먹고 있을까요? 뭐 어떻게 되겠죠? 진짜 말도 안 되게 자기장이 잡혀버리면 되지 않을까? 제발 따개비 한 번만 주세요. 자기장 오늘 다 죽었는데. 제발 따개비 한 번만 주세요. 자기장. 너무 오래 주시다니. 큰일 났다 이거. 더 큰일 났다. 들어가야 되나 지금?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얘. 야 방금 얘 스탑 무빙 뭐냐? 아니 옆에서 총을 쏘는데 스탑 무빙을 친다고? 고였다 고였어. 아 근데 좀 불안해. 여기 있을 것 같아. 쭉 들어가자. 씨! <laughs> 여기 쓸 데가 어! 아 좀 빡세다. 차가 없어서. 잠깐만 예수 세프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제조 피클 양파까지. 어? 안 켰습니다. 잠깐만요. 안 켰습니다. 안 켰습니다. 안 켰습니다. 여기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잠깐만 예수 세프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시저피 양파. 내 뒤에 있을걸? 저기 있네.
아, 근데 진짜 자기장이다. 아, 수류탄 없어 보이던데 이제? 약간 소심한 플레이를 좀 하긴 했어. 우리 싸울 때 그렇게 막 붙질 않았어. 그러니까 얘도 좀 안전하게 하는 스타일인 것 같긴 해. 쇼부 한번 시원하게 봐? 자기장 내가 더 가깝나? 쇼부 좀 보겠습니다. 배들도 이겨버리는 <laughs> AK 클래스. 후, 쇼부 잘 봤다. 아이고, <laughs> 20만 치즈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것도.
예. AK 몇 점? 10점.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올라이껌. 아, 근데 얘는 좀 진짜, 아니 이 빌리진 친구는 봐봐요. 아니 얘 무빙이 스탑 스탑. <laughs> 아, 근데 대가리 한 방 맞았네. 나이스요. 데미지 좀 센 게 체감되긴 해요 지금. 그리고 여기 좀 보겠습니다. 이 친구인가요? 와, 죽을 뻔했잖아요.
뭔가 본 것 많아서.
여기서 AK로.
크크크.
야, 근데 녹는다. 잘만 맞추면 그냥 녹아. 여기서 이게 좀 봐봐. 이거 어떻게 잡았지? 아니 이거 어떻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잡았냐? 어? 야, 근데 발도 데미지가 좀 세게 들어간다. 발도 데미지가 좀 세네요. 와우. 마지막 푸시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유리했거든요. 하나 걸렸고, 두 개 더 걸렸고, 일단 성광 걸렸죠? 여기서 푸시 성공. 데미지가 세다. 야, 몇 대 맞은 거지 이거? 잠깐만 천천히 볼게요. 몇 대 맞은 거야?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다섯 대나 맞췄는데? 근데 얘 군용 갑바라서 이런 거지. 이 갑바였으면 한 네 대 죽었을 것 같은데?
서로 새갑바라.
맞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AK 좀 맛있게 잘 썼습니다. 여러분들 AK 쓰십시오. 개사기입니다.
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